이 성경에 기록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러면 다른 사람 같죠? 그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 같죠? 아니요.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이 인간 군상들도 다 우리이지 죄 지은 다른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라고 선을 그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바로 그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팔아먹은 유다가 바로 우리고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이 비당과 비교해서 나는 이렇게 잘하고 있고 쟤는 못하고 있어서 나는 하나님 축복 주세요. 나는 하나님 우편에 잡혀 남게 해주세요. 라는 죄인들이 바로 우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잘 보세요. 길가에 뿌려진 것 사탄이 뺏어가요. 그 말씀을. 돌밭에 떨어진 것 잠시 견디다가 뿌리가 없어서 환난에 넘어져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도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사라져요. 여러분, 이 세 가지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벗어나는 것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백배 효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있냐고요. 여기서 어떠한 유혹도 받지 않고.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길가고요. 내가 돌밭이고요. 내가 가시떨기예요.